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동경대학교 법학부 입학, 스물세 살에 사법시험에 합격한 꿈을 이루기 위한 공부법, 스즈키 히카루. 공부를 위한 두 가지 포인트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하나는 조금이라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재미없는 것보다는 재미있는 쪽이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결과도 나옵니다. 즐겁게 공부를 하는 사람과 하라고 해서 하는 사람보다는 즐겁게 공부하는 쪽이 더 좋겠죠. 두 번째는 단기적인 목표를 달성했다면 목표를 점점 더 높이, 높이는 겁니다. 목표를 좀 더 갱신해, 하시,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천재인 아인슈타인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재란 노력하는 사람이라고요. 노력하지 않고 무언가 달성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 사람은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게 믿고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그럼 책의 내용 중에서 첫 번째, 목표는 장기, 중기, 단기 세 가지로 결정하세요. 두 번째, 명확하지 않은 큰 목표. 세 번째, 구체적인 중기 목표. 네 번째, 현실적인 소목표. 다섯 번째, 공부의 질을 올리는 다섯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해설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목표는 장기, 중기, 단기 이렇게 세 가지로 결정하세요. 공부의 첫 한 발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시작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좋은 대학에 가고 싶다거나 연봉을 올리고 싶다, 창업을 하고 싶다 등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한 세 가지 목표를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연 단위의 대목표, 월 단위의 중간 목표, 이번 주 단위의 소목표입니다. 대목표라는 것은 이런 대학에 가고 싶다, 이런 직업을 가지고 싶다는 수년 단위의 목표입니다. 대목표가 정해지면 여러분들의 공부하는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중간 목표라는 것은 달성에 필요한 수개월 단위의 목표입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공부할 내용이 결정됩니다. 마지막 소목표라는 것은 아주 세세한 확인을 위해서 수주간 단위의 목표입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공부의 페이스가 결정됩니다. 먼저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장기, 중기, 단기적인 세 가지 목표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명확하지 않는 큰 목표를 세우세요. 이것은 공부의 방향성을 정하는 지표가 됩니다. 먼저 가고 싶은 대학, 장래에 되고 싶은 직업 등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정함으로써 자신이 왜 공부해야 하는지 정확한 방향성이 잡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 년 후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도록 되고 싶다라는 목표를 잡았다고 합시다. 그럼 먼저 어느 방향으로 진행해야 할지, 먼저 어떻게 해야 할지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대목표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들도 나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아니면 그런 사람이 없, 없다라고 하면 이런 생활을 하고 싶다는 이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아니면 먼저 그런 사람, 먼저 실행을 성공한 사람을 목표로 설정하면 됩니다. 장기적인 목표가 설정되면 중기적, 단기적 목표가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세 번째, 구체적인 중간 목표를 설정하세요. 공부의 내용을 정하는 지표가 됩니다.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중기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를 들어 영어를 아주 잘 하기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것은 대목표를 짧은 기간으로 나누고 해야 할 과제를 명확화하는 것입니다. 즉, 공부해야 할 내용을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 언제까지 할 것인지 기한을 정합니다. 이. 무엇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지 대상을 정합니다. 삼. 어느 정도 하면 되는지 레벨감을 정합니다. 단어를 많이 외우자가 아니라 삼 개월에 단어장 한 권을 완전히 외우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해야 합니다. 언제, 무엇을, 어느 정도 할 것인지 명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삼 개월이라는 기한, 단어책 한 권이라는, 한 권이라는 대상, 전부 외우겠다는 레벨감입니다. 네 번째, 현실적인 소목표를 설정합니다. 소목표라는 것은 지금 해야 할 과제를 말합니다. 하루 후, 일주일 후에 달성해야 할 작은 목표입니다. 여기서도 기한, 대상, 레벨감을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그럼 삼 개월 내 단어장 한 권을 전부 외우겠다는 중간 목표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소목표를 세우면 될까요? 그럼 단어책 한 권을 외우는데 한 번 봐서 다 못 외웁니다. 삼 개월간 세 번 정도는 봐야 할 겁니다. 단어책이 육백 페이지가 있다고 하면 하루 스무 페이지씩 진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한 달 동안 매일 계속해서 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 못하는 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한 달 동안 매일 계속해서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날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예정보다 일 점 오 배의 시간이 걸린다고 상정합니다. 삼십 일 동안 이십 일만 공부할 수 있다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하루 이십 페이지가 아닌 삼십 페이지로 하고 삼십 일이면 구백 페이지, 이십 일이면 이백 페이지로 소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정리를 하면 기한, 대상, 레벨감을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소목표는 여유를 가지고 정하고 실현 가능성이 높도록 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공부의 질을 향상시키는 다섯 가지 포인트입니다. 공부의 성과는 양 곱하기 질로 결정됩니다. 많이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질을 좋게 하는 겁니다. 그럼 양이라는 것은 몇 시간 공부했느냐입니다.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성과가 납니다. 한 시간 공부한 사람보다 두 시간 공부한 사람이 확실하게 성과를 냅니다. 한편 공부의 질이라고 하는 것은 집중했느냐 아니냐, 효율이 좋았느냐 아니냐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하면 할수록 공부의 질은 향상됩니다. 그럼 공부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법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타이머를 설정해서 공부 시간을 나누세요. 인간은 집중력에 한계가 있습니다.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타이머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타이머가 작동할 때는 휴대폰도 보지 말고 공부만 하세요. 타이머를 설정하면 어느 정도 시간으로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압박이 되기 때문에 시간당 인풋, 아웃풋 양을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휴식 시간도 타이머로 설정해서 자주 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둘, 밤에 확실하게 수면하세요. 하루에 일곱 시간은 수면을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수면 부족은 효율이 떨어집니다. 성과라는 것은 스킬 곱하기 컨디션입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머리가 좋다 하더라도 식사, 운동, 수면이 최악이라면 훌륭한 성과를 내지 못합니다. 셋, 잠이 온다면 낮잠을 자도록 하세요. 졸리면서 공부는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이 오면 낮잠을 자도록 하세요. 물론 너무 많이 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길어도 삼십 분 정도로 하시기 바랍니다. 넷, 유혹하는 것들은 물리적으로 피하세요. 스마트폰, 피씨, 게임에 주의하세요. 집에서 공부한다면 스마트폰은 가장 먼 곳에 두세요. 공부 도구 이외에 유혹하는 것들은 전부 멀리 하세요. 다섯, 사람의 시선이 있는 곳에서 공부하세요. 카페나 도서관 등 사람들이 있는 곳을 이용하세요. 사람 눈을 의식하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활용해서 공부의 질을 향상시키세요. 이상으로 동경대학교 법학부 입학 스물세 살에 사법시험에 합격한 꿈을 이루기 위한 공부법 스즈키 히카루 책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